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부터 백삼십육 절을 나누겠습니다. 이 여덟 절은 모두 히브리어 페로 시작합니다. 히브리어 기자는 여기서 주의 말씀들, 즉 증거, 에두트, 말씀 다바르, 계명 미쯔바, 베품 미슈파트, 말씀 이므라, 법도 피쿠드, 율례 호크, 법 토라를 언급하며 이 말씀들이 왜 너무나 놀랍고 간절한 대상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백이십구 절 페라오트, 너무나 놀랍습니다. 에도데카, 주의 증거 에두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 에두트, 증거이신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얼마나 놀랍고 신비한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로 그리스도를 주신 사실은 참으로 놀랍고 기이할 뿐입니다. 백삼십 절 페타흐 데바라카, 주의 말씀 다바르를 열면 야이르, 빛, 오르를 비춰주십니다. 메빈, 깨우쳐 줍니다. 페타임, 우둔한 자들을. 주의 다바르, 말씀은 닫힌 것이 아니라 열려 있어서 우둔한 자를 깨우쳐 주시는 빛이 되어 주십니다. 이 세상에 오신 유일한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처럼 지혜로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백삼십일 절 페, 입을 파르티, 내가 열었습니다. 바에샤파, 그리고 몹시도 헐떡입니다. 미쯔바, 주의 계명을 내가 사모합니다. 시편 기자는 주의 계명을 입을 벌려 몹시도 갈망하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계명을 뜻하는 미쯔바는 짜바의 명령하다라는 동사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이 명령이 멀리 단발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와 함께 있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에 시편 기자는 몹시도 주의 명령, 계명을 강렬하게 헐떡이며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삼십이 절 페네, 보아주소서 엘라이, 나를, 베한네니, 불쌍히 여기소서 케 미슈파트, 미슈파트를 베푸시던 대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미슈파트, 공의로운 다스림에 소망을 두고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백삼십삼 절 페아마이, 내 걸음을 하켄, 고정시키소서. 베 이므라테카, 이므라, 주의 말씀 안에 아무 죄악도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성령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이므라, 말씀을 새겨주심으로 이제 그 어떠한 죄악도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백삼십사 절 페데니, 나를 구하소서. 메오셰크 아담, 사람의 압박에서. 그리하시면 내가 지키리이다. 피쿠드, 주의 법도를. 시편 기자는 주의 법도 교훈인 피쿠드가 사람의 압박으로부터 자신을 구할 것을 믿었습니다. 백삼십오 절 파네카, 주의 파님, 얼굴로 하에르, 빛, 오르를 비추소서. 메아브데카, 주의 종 에베드에게. 그리고 주의 율례, 호크로 나를 가르치소서. 시편 기자는 자신이 주의 종이기에 주인이신 주의 얼굴을 늘 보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주의 율례, 규례인 히브리어 호크는 새기다, 긁다, 쓰다라는 뜻의 동사 하카크에서 유래되었는데요. 주로 성경에서는 이 호크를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는 규례, 성막 안에서 해야 할 규례와 금령 등으로 기술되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할 여호와의 절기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여호와의 절기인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 초막절 등을 생각해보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재림을 상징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호크가 상징하는 그리스도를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충만케 하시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백삼십육 절 파르게 마임, 시냇물같이, 야레두, 흐릅니다. 에나이, 내 눈물이, 알, 왜냐하면 로샤메루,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토라테카, 주의 법을. 여기서 시편 기자는 왜 눈물을 시냇물처럼 줄줄 흘리고 슬퍼하였을까요? 바로 주의 법, 토라이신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혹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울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들을 향해 울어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증거이자 빛과 같은 말씀이자 영생의 명령이자 죄의 지배를 벗어나게 하는 말씀이자 사람의 압박으로부터 구원하시는 교훈이자 공의로운 다스림, 미슈파트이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함께 찬양하였으면 좋겠습니다.